자, Day by Day 수요일 시간 함께 하고 계신데요. 이 시간은 영소목과 함께 하는 시간이죠. 김양현 목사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영소목 김양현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지난주에 제266대 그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종을 했잖아요.
그렇죠. 예.
전 세계인이 아마 애도를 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이 프란치스코 교황은 아르헨티나 출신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원래 이름이 호르헤 마리아 베르고글리오, 좀 길죠.
네.
<laughs> 그 유럽 대륙이 아닌 남미 대륙으로 처음 이제 교황이 되신 분이셨고, 2013년 3월 13일에 즉위해서 2025년 4월 21일에 선종하셨으니까 약 12년을 재임하셨어요.
네.
그 프란치스코라는 이름을 첫 번째로 쓴 또 교황이기도 하고요.
네.
그만큼 가난한 자, 또 뭐 소외된 자, 이런 분들을 위한 진보적 그런 교황이셨죠. 그래서 오늘 또 이걸 기념해서 이 프란치스코 교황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가 있어가지고 소개하려고요.
음, 어,
두 교황, 이런 영화입니다.
두 교황.
네.
이 두 교황이란 제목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말 그대로 두 명의 교황 이런 뜻인데요.
예. 네. 네.
그 베네딕토 16세와 프란치스코 교황 이 두 분을 말하는데, 이런 일이 왜 발생했느냐 하면, 원래 교황은 전임 교황이 죽고 난 다음에 선출하는 거잖아요.
음, 그쵸.
근데 베네딕토 16세는 생전에 은퇴를 했어요.
음,
그냥 더 이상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.
아, 예.
이것도 뭐 역사적으로 처음 있는 그런 일이었고요.
네.
그래서 베네딕토 16세가 생존해 계시는데 콘클라베가 열렸고 프란치스코 교황이 즉위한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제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는데, 영화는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.
음. 말씀하신 대로 베네딕토 16세가 정말 역사적인 결정이다라고 말씀하셨지만, 이렇게 결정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?
네. 그 베네딕토 16세가 즉위하고 재임할 때에 가톨릭 교회 내에 저 문제가 좀 많이 <laughs> 발생했었어요.
네. 어,
워낙 뭐 바티칸 시국이 비밀이 많고 또 뭐 영화 같은 데도 왜 음모론 이런 것도 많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
근데 이제 그 당시에 실제로 또 불거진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, 뭐 가톨릭 교회 내에 이제 유명한 추기경의 성추행 사건도 있었고, 또 그 보스턴에서 유아 성추행 사건, 추기경에 이런 것도 있었고, 또 어떤 추기경은 나는 이제 동성애자입니다 하고 커밍아웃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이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좀 복잡한 상황들이 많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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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베네딕토 16세는 이제 원래 독일인 출신인데 원래 이름이 라칭거예요, 이름이.
네, 네,
근데 이제 학자 출신이거든요.
네.
늘 뭐 연구하고 공부하고 이랬던 분이라서 내가 이 교황청 내 개혁을 감당하기에는 좀 역부족이다 이렇게 생각했고요.
음, 음,
그래서 교황청뿐만 아니라 전체 가톨릭 교회를 개혁해야 되는데 바로 그 베르고글리오 이 추기경이 적임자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, 아마 뭐 들리는 소문에 여러 가지 <laughs> 막후에서 베르고글리오 추기경이 그다음 교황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작업을 하셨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.
음, 음, 음. 아니, 근데 왜 예전에 콘클라베라는 영화를 소개해 주시면서 그 교황 선거도 상당히 좀 베일에 쌓여 있고, 뭐, 추기경들도 좀 정치적인 일들 많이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, 아니, 이렇게 뒤에서 <laughs> 베르고글리오가 다음 교황이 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할 수 있었을까요?
네, 네. 이건 물론 뭐 이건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요. <laughs> 철저히 비밀 투표를 하니까.
네, 네,
어쨌든 뭐 카톨릭에서 흘러나온 그런 이야기고요.
네,
아무튼 이 영화는 이제 베네딕토 16세가 교황으로 재임하고 있을 때에 이제 베르고글리오 추기경이 약간 친구처럼 뭐 그렇게 지냈어요.
네, 음, 음,
그래서 그런 에피소드를 다루는데, 베네딕토 16세 이분은 전형적인 학자 출신이었고요.
네,
또 신학 공부도 많이 하셨고, 또 독일인답게 클래식 애호가셨어요.
음,
또 피아노 연주도 수준급이었고요.
네,
약간의 좀 뭐 고급 문화를 즐기는 이런 이제 분이셨는데, 반대로 프란치스코는 그 아르헨티나 출신이고 또 평생 활동가로 이렇게 사역을 했어요.
네, 네, 음, 음,
특히 이제 아르헨티나 빈민가와 그 브라질의 유명한 마약촌 막 이런 데 있잖아요.
음,
이런 데서 이제 사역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뭐 팝 음악 이런 것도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<laughs> 이렇게 지내는 것 이런 것도 좋아하셨던 그런 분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이 영화 보면 상당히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는데, 그 베르고글리오 추기경이 아바 스웨덴 출신 유명한 가수 있잖아요.
네, 네,
거기 이제 그룹 그 댄싱 퀸이라는 유명한 노래 옛날에 있었잖아요.
예, 예.
그걸 막 이게 흥얼거려요. 근데 이제 베네딕토 16세가 볼 때는 좀 못마땅한 거죠.
클래식을 좋아하지.
네네네.
<laughs>
근데 이 영화 이제 말미에 보면은 베르고글리오가 이제 교황청을 떠날 때에 그 베네딕토 16세께서 비틀즈 음반을 선물을 해요.
네. 아. 근데 참 말씀하신 대로 클래식을 좋아하는 독일인에 팝을 좋아하는 아르헨티나 사람이니까 와, 두 분의 스타일이 완전 정반대네요.
네.
네, 네.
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영화가 편집하고 또 주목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이렇게 두 분이 서로 다른데 그 다름을 틀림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.
음,
말 그대로 그냥 다른 것이고 상호 그걸 인정한 것이거든요.
그쵸. 네,
사실 두 분은 신학적으로도 약간 극과 극이에요.
네,
이 베네딕토 16세는 굉장히 독일 정통신학주의였다면 프란치스코 교황은 남미 해방신학을 하셨던 분이거든요.
예, 네,
이거 신학적으로도 완전 극과 극에 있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이 부분을 틀렸다고 하지 않고 나를 반추하는 어떤 거울로 삼았다. 이런 것들이 영화에 등장하고 또 그 영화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그 베르고글리오 이 추기경이 그 교황청 옆에 길거리에서 그 뭐랄까 이제 왜 우리로 치면 난전이라고 하나요?
음,
이게 야외에서 파는 음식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길거리 음식. 그 가게에서 피자와 콜라를 <laughs> 주문해가지고 <laughs> 베네딕토 교황과 같이 나눠 먹는 장면이 있거든요.
오,
근데 원래 베네딕토 16세는 피자 같은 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.
야.
근데 이제 같이 드시는 거죠.
말씀하신 대로 다름을 서로 인정해주는 그런 모습이네요.
네.
야, 그럼 어쩌면 이런 베르고글리오의 삶과 영향력이 좀 교황청에 필요하다 이렇게 봤을 수도 있겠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지점인데, 그러니까 베네딕토 16세가 볼 때는 이 교황청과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, 전혀 다른 생각, 전혀 다른 신학적 사상을 가진 사람이 교황이 되어야 개혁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한 거죠.
네, 네, 음,
그래서 어떻게 보면 베르골리오 이 추기경은 교황청으로 볼 때는 외부인이었거든요. 뭐 남미 출신이고요.
음, 네,
그런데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개혁의 적임자다, 이렇게 본 것이고요.
음,
그래서 이 영화가 보여주는 건 늘 개혁은 어떤 사회가 변화되려면은 소위 말하는 아웃사이더가 들어와야 된다.
그렇죠, 그렇죠.
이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.
네. 그럼 또 이 영화에서 어떤 부분이 좀 인상적이셨나요?
그 영화의 한 장면에 이제 안소니 호킨스가 주연했거든요.
네,
베네딕토 16세 역할을요. 교황이잖아요.
네,
근데 베르골리오 추기경에게 뭐라고 고백하냐면, 나 요즘 기도가 안 돼.
네.
이렇게.
오,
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.
음, 네,
아니, 교황인데, 교황이 어떻게 추기경에게 요즘 내가 기도가 안 돼요, 이런 걸 하기 쉽지 않잖아요.
네, 음,
근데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. 저는 그 장면이 굉장히 도전이 되었어요.
네,
솔직하잖아요. 뭐 교황이라 해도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나 기도에 응답받고 막 성령으로 충만한 것도 아닐잖아요. 근데 그 부분이 솔직하게 이제 인정하는 것이죠.
음,
저도 목사지만 목사라고 해서 늘 충만하고 늘 뭐 기도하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부분, 저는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
아니, 지도자라는 위치에서 이런 부분을 인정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.
네.
아, 정말 이런 부분 보면 용기가 참 많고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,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
예. 네.
영화 말미에 가면 아마 이 영화를 보신 분들 대부분 굉장히 미소 지었을 그런 장면이 나와요.
네.
이건 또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고요. 베네딕토 16세는 독일인 출신이었잖아요. 이제 은퇴를 하셨어요. 그리고 베르골리오가 프란치스코 교황으로 이제 즉위를 했어요.
네.
그 다음에 2014년에 월드컵이 열렸는데 결승전에서 독일과 아르헨티나가 맞붙었어요. 그러니까 베네딕토 16세는 독일인이고 프란치스코는 아르헨티나인이잖아요.
음. 네.
그 두 분이 그 교황청에서 <laughs> 피자와 콜라를 먹으면서 각자 자기 나라를 막 응원하는 이 장면이 마지막에 <laughs> 나오거든요.
네.
그래서 영화 참 재밌게 잘 만들었다.
음.
그런 생각이 들고요. 교황의 어떤 인간미라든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표현한 그런 영화다 싶고요. 이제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종하셨으니까 제가 뉴스 보니까 아마 다음 주 5월 6일경에 이제 콘클라베 시작되어서 새로운 267대 교황을 이제 선출할 건데, 요즘에 심심찮게 나오는 이야기가 지난번에 콘클라베 그 영화에서 보여주셨듯이 제3세계, 그러니까 흑인이나 아니면 아시아계 중에서 교황이 선출되면 좋겠다.
네. 네. 그러니까요. 네.
이게 이제 많은 관심사라고 합니다.
<laughs> 자, 영소목 오늘도 김양현 목사님과 함께 했는데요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